장대 벌척. 어휴, 찰박이급 비슷한 사이즈 하나 올라왔네요.
시작 전에 요거는 알고 가셨으면 좋겠어요. 오징어는 특히나 오징어는 경험이 깡패예요. 경험, 스킬, 노하우 이런 것들이 조합이 돼서 마리수가 이제 좀 한가름 나고 하니까 그 부분은 좀 참고하시고, 앞에서 뭐 70개를 잡았니 80개를 잡았니 나는 왜 10개야? 이건 그만큼 경험 차이가 있다는 얘기예요. 빨리빨리 캐치해서 옆에 사람들 에기 뭐 쓰는지 무슨 채비 쓰는지 이런 거 판단하시고, 안 그래도 제가 방송으로 또 계속 알려드리니까. 첫 번째 포인트 이동시간 10분, 뽕돌 14호 세팅.
자, 안녕하세요, 낙엽입니다. 오늘도 오천항으로 갑오징어 선상 출조 왔어요. 지금 아침에 해무가 상당히 껴있어요. 지금 천천히 지금 출항을 하고 있는데 안전이 우선이니까 일단은 잠시 후에 바로 시작을 할 거고요. 오늘은 끝보기 낚시에 대해서 좀 더 쉽게 다가설 수 있도록 운영을 해볼 겁니다. 잠시 후에 시작합니다. 아이고, 얘는 좀 작네요. 해무가 지금 잔뜩 껴가지고 포인트가 정확히 어딘지 모르겠어요. 멀진 않아요. 내만큼 포인트 같은데 지금 아침부터 괜찮게 나오는 것 같아요. 조금 묵직하네요. 조금.
이 바로바로 오니까 직결로 바로바로 뽑고 있습니다. 아직은 이제 아침 기온이 좀 쌀쌀하네요. 특히 오늘은 안개가 좀 많이 껴서 더 쌀쌀한 것 같고요. AJ로 시작을 했고 지금은 tinsel 수박으로 하고 있습니다. 블랙 계열도 나오고 두루두루 나오는 것 같아요 지금. 야, 드디어 올라오는구나. 사이즈 크죠? 여기서 뽑아내야 될 것 같은 그런 느낌. 야, 이거 물고기인데. 자, 우럭. 자, 사이즈. 자, 오늘 그 채비 운영 방식이 좀 평소보다 좀 다르게 운영하고 있습니다. 일단은 이제 끝보기를 좀 어려워하시는 분들이 많이 계세요. 그래서 끝보기 낚시할 때 좀 쉽게 좀 접근할 수 있도록 지금 잠깐 오전 동안에 한번 운영법을 한번 해봤고요. 설명을 한번 드릴게요. 낚시를 이제 오랫동안 하신 분들, 그리고 사용하시는 로드가 적응이 많이 되신 분들은 끝보기를 금방 쉽게 하실 수 있어요. 하지만 갑오징어 낚시가 올해 처음이고 또는 끝보기 낚시를 처음 이제 하시는 분들은 끝보기 낚시를 어려워하실 수밖에 없어요. 왜냐면은 이 바다 상황이라는 게 조류도 있고, 그 다음에 사용하는 채비 무게, 그리고 날씨, 그리고 로드의 성질, 이런 걸 고려를 해야 되기 때문에 그 사이에서 이제 끝보기를 한다는 거는 상당히 어려운 일이에요. 끝보기 낚시를 어려워하시는 분들을 위해서 오늘은 그렇게 운영을 할 겁니다. 일정한 패턴 속에서, 이 움직임 속에서 처음 하시는 분들은 이 리듬, 일정한 패턴, 이거를 보기 힘드시기 때문에 인위적으로 이 패턴을 만들어 줄 거예요. 어떤 식으로 만들어 줄 거냐면 박자에 맞춰서 패턴을 만들어 줄 겁니다. 4분의 3박자로 맞춰 줄 겁니다. 쿵, 짝짝, 쿵 짝짝. 쿵에 바닥을 봉돌을 찍을 거고요. 짝짝 할 때 액션을 줄 건데 이 액션이 에기에 들어가는 액션 아니고요. 순전히 이 로드 끝 초리대가 휘어지는 이 극한 한계점, 그래서 자연스럽게 봉돌 무게, 채비 무게, 이 조류 흐름에 따라서 그 움직임을 액션으로 만들어 줄 거예요. 템포를 4분의 3박자니까 안단테, 그래서 가지줄은 안단테 액션이라고 그냥 할게요. 초리대 끝을 한번 잘 봐보시면 될 것 같아요. 그럼 이제부터 액션을 시작하겠습니다. 자, 쿵, 짝, 짝, 스테이. 다시 쿵, 짝, 짝, 스테이. 이렇게 초리대가 일정하게 움직입니다. 이때는 초리대가 순수 봉돌하고 채비 무게, 이 조류에 대한 움직임에 반영한 템포예요. 그래서 초리대가 한번 출렁, 두 번 출렁 이렇게 움직이죠. 바닥에서 띄워주는 거는 극한까지 초리대가 휘어지는 그 한계점까지만 휘어주시고, 그 다음에 봉돌을 살짝 들었을 때 딱 그 가동 범위까지만 해줄 거예요. 똑같은 방법으로 액션을 한 번 더 줄 거고요. 그 사이에 이제 초리대를 유심히 지켜보다가 엇박자나 이상 동작이 지금 첫 번째 엇박자가 났어요. 그러면 쭈꾸미 또는 갑오징어가 올라탄 겁니다. 계속 반복할 거예요. 눈에 익으셔야 됩니다. 그 이후에 이제 본인에게 맞는 스타일로 운영을 하시면 될 것 같아요. 그래서 오늘은 가지줄은 4분의 3박자 안단테로, 직결은 조금 이따 다시 설명드리겠습니다. 엇박자예요. 엇박자가 났는데 쭈꾸미예요. 아, 쭈꾸미 맞네. 곤란하네. 자, 다음은 직결이에요. 가지줄은 아까 똑같이 박자 맞춰서 4분의 3박자 안단테 액션이라고 했죠. 직결은 모데라토 액션이라고 하겠습니다. 좀 더 템포를 빠르게 갈 거예요. 바닥 찍고 액션, 액션, 스테이. 찍고 액션, 액션, 스테이. 지금 일정하게 꿀렁꿀렁 움직이는 게 순수 이 로드의 채비에 걸리는 봉돌의 무게에 따른 자연스러운 프리 액션입니다. 간섭이 없는 액션이에요. 반복적으로 눈으로 보셔야 돼요. 특히 소강 상태일 때, 지루할 때 박자에 맞춰서 운영해 주시면은 한 마리라도 더 잡을 수 있겠죠. 엇박자. 어이, 낙지네요. 낙지는 선장님. 와, 이 또, 야, 얼마 만에 나온 오징어예요. <laughs> 자, 오늘은 사이즈 위주로 갑니다. 사이즈 위주.
사이즈 위주로 가고 있는데 가끔씩 작은 애들도 섞여 있어서, 예, 요런 작은 애들도 있네요. 줄이 뒤로 날리네. 어이구, 사이즈가 좀 되는 것 같은 느낌. 간만에 사이즈다운 크기가 많네요. 그래도 작은데.
당연히 아 라방에서 어우 사이즈 좋다고 막 이런 얘기 좀 해야 되는 거 아니야?
많이 했는데요.
하고 있어요?
예.
자, 누가 봐 하나만 사줘요.
싫어요.
누가 봐. 쌍쌍바라도.
싫어요.
알았어, 돼지바. 좋아, 돼지바.
이벤트는 밴드에서 안 해요. 라방에서 하지. <laughs> 카페 밴드 이런 거 없습니다. 그냥 라방 보시면 누구나 다 참여 가능하세요. 역시 쭈꾸미를 피해야 돼. 직결. 나올 애들은 나올 거고, 없는 애들은 뭘 해도. 이야, 이거 생선인데. 아, 나 너무 싫다. 아, 이만한 거 처음 봐서 그래. 나 애기를 살려야 돼요 지금. 애기를 다 먹어서.
와! 아니 얘가
애기 살려줘요. 보이세요? 장대. 장대 벌척. 어휴. 어이, 커.
19개에서 스톱이야.
아, 장대 한 마리로 소마 봤으니까 됐어요. 와, 여기 덩어리인데? 덩어리급들이 나오는데.
잠깐만, 잠깐만, 잠깐만.
왔어.
쳤는데 사이즈 큰 거만 좀 모아서 하나 올리려고.
아, 이거 덩어리는 아닌데 애기보다 좀 큰데 보낼게요. 오늘 라이브의 목적은 그거예요. 끝보기를 좀 더 쉽게 접근하자. 그래서 인위적으로 액션을 만들고 있죠. 이게 가져가는 게 이상하네. 이 애가 지금 작은 거고요. 제 기준에는 그냥 작아 보여요. 다른 분들은 챙기셔도 되는 사이즈예요.
어? 그걸 버려요?
역시 바람과 이 너울 파도에는 F죠, F. F1 갔다.
또 붙겠죠. F1인데. 어이, 좋다. 오우, 사이즈. 찰박이급 비슷한 사이즈 하나 올라왔네요. 크죠?
방생, 방생. 아까는 버리고
예. 그렇죠. 저런 사이즈가 30마리면 100갑 필요 없습니다. 저런 애들 30갑이면 끝나요. 아, 여기서 쭈꾸미가 왜 나오지? 당황스러운데? 또 초리대가 경계선 안쪽으로 좀 내려간 것 같은데 다시 좀 치켜들고. 어우, 너는 갑오징어다. 갑오징어면 찰박이고. 요, 오, 이야, 오늘 잡은 것 중에 제일 커요. 네, 간만에 찰박이가 올라왔네요.
자, 한 가지 양해 말씀을 좀 드릴게요. 오늘이 지나면 10월 3일까지 저희가 기름을 못 넣거든요. 그래서 오늘 기름을 그대로 30분만 일찍 끝낼게요. 30분만. 3시 반에 그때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기름 넣는데요. 저는 만족합니다. 지금 들어가도. 어이구야. 네, 보내야죠. 얘를 놔주면은 내일 어느 분이 <laughs> 잡아가겠죠. 자, 오늘 낚시는 여기서 마무리 짓도록 할게요. 오늘 마리수 위주보다는 일단 사이즈 위주로 좀 많이 옮겨 다녔고, 초리대 끝보기에 대해서 쉽게 이해할 수 있도록 설명드렸어요. 제가 오늘 설명드린 방법이 정답은 아니니까 처음 시작하시는 분, 그리고 어려움을 많이 겪고 계신 분한테 조금이라도 도움이 되었으면 합니다. 자, 지금까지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 저는 다음 주에 다시 좋은 모습으로 찾아오도록 하겠습니다.